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 나 주말에 촬영차 이제 쉬러 간 거잖아요.
음. 그럼요, 캠핑 가셨죠.
아, 진짜 연락이 전화를 해서 물어보지 말던가.
예, 예.
아, 주위에 유튜 이거 방송 보시는 유튜버 분들 아마 알 거야.
예. 아, 예, 보면 알죠, 예.
뭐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다 물어봐. 아, 뭘 내가 현대야? 왜 나한테 그래? <laughs>
아니, 그, 예전에 뻥태기 형과, 아, 일단 저희 인사 안 했어요. 저 여러분들과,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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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러분, 여러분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뻥태기입니다. 예, 예.
아, 예. 이게 저희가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새벽인가요?
예, 지금 한 시죠.
아, 예.
예.
아, 새벽에 갑자기 이제 뻥태기 형과 긴급하게 모여가지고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 뻥, 그 영상에 이전에 뻥태기 형과 뭐 소나타 이렇게 나온다, 뭐 소나타 역대급이다, 뭐 소나타 단종된, 뭐 여러 가지 영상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이렇게 핵심을 좀 찍고 갑시다.
네네네. 아, 네. 찍고 하죠.
자, 저도 조상님 있잖아요.
예, 예, 예.
<laughs> 그 동생도 조상님 계시잖아.
예. 아, 예, 예, 있죠. 예, 계시죠.
그 동생도 그 소나타에 관련해가지고 정보 온 게 있잖아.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어, 있잖아.
예, 예.
나도 있고.
네네, 그럼요.
근데 왜 단종 얘기가 나왔냐 이거야.
아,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거 아니고 영상의 댓글이요.
네.
어, 무슨 조상은 제기랄 뭐 단종됐는데 니네들 구라치지 마라.
아, 네.
아,
제가 왜 통화를 하면서 그날, 그날 그 기사 뜬 날 통화를 하면서 잠깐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 아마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방송 삼 사에서 아마 방송을 지금 준비를 할 거다 얘기했죠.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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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네. 그죠, 그죠, 그죠. 네네네.
방송 삼 사에서 아마 때릴 거다 분명히.
네네네.
그, 그, 그 말 끝나기 무섭게 바로 저녁에 뭐 와이티에 뭐, 뭐 다 나갔잖아요.
맞아, 맞아. 다 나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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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삼, 뭐 삼십 몇 년 만에 뭐 단종 수순 밟는다.
네네네.
근데 현대차 측에서는요, 소나타의 단종이라고 단정 짓기에는 아직은 무리수래요.
음. 음. 아니, 근데 그러면 뭐 바, 반박 자료라든지 반박 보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아, 원래 정상적으로 하면은 방송 삼 사에서 방송을 할 때 이제 현대차 관련 이제 부서라든가 내 마케팅이라 팀이라든가 전화를 해가지고 원래는 뭐 이렇게 전화 통화 내용 녹음하는 거를 이렇게 뭐 방송에 나가고 하잖아요.
음. 음. 그쵸, 뭐, 얘기를, 음. 그죠, 그죠, 그죠. 음, 음, 음.
이번에 방송하신 거 보면은 그런 녹음 파일이 아예 자체가 없어.
그냥 인, 그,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읽는 수준이던데.
그렇죠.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최초로 기사를 먼저 쓰셨던 분 같은 경우에도 약간 애매하게 글을 썼단 말이죠.
네네. 그죠, 그죠. 애매하게 쓰셨어요.
네. 아, 단정이다, 단종이다라고 단정을 짓진 않았어요.
네. 음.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제가 조상님에게 한 세 명인가 네 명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음. 어, 처음에 이제 물어봤을 때는 아마추어냐, 뻥튀기 여기 오지게 먹었어요. 아, 예.
아, 예. 저 오전에 아마 여덟 시인가 아홉 시인가 통화하면서 엄청나게 욕먹었죠.
예. 맞아, 맞아. 예. 그쵸. 내가, 내가 모르니까 혹시 물어봤거든요.
예. 네. 와, 형 진짜 근데 너무, 조상님이 저한테, 아, 저, 그러면 그렇지만은, 아, 형 진짜 완전 무슨 아마추어예요, 나한테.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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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그래서 딱 그랬어요. 예.
어, 나한테 아마추어냐고, 무슨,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냐고.
예. 예.
그래서 아, 내가 그냥, 그냥 꿈에서, 꿈에서 소나타 단종이라는 얘기가 나와서 물어본 거다.
네. <laughs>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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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네, 그렇게 얘기했고요.
네.
일단은 소나타는 단종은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아, 이게 단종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확정이 아니라는 얘기는 어떻게 바뀔 수 있을지 모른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왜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지 뭐 얘기 들어보니까 아산 공장에 이 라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소나타 라인의 반을 뭐 줄여가지고 거기에 아이오닉 식스로 대처를 하기로 했다, 뭐 이런 얘기를 잠깐 우리가 좀 얘기했었는데, 그럼 요게 지금 반을 없애서 아이오닉 식스로 투입이 된다면은 어?
네. 네.
아이, 소나타 단종되고 아이오닉 식스로 그 자리를 대처하는구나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원래 아산공장에 한 번씩은 이제 가보셨던 분들은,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거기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소나타가 뉴라이즈가 아직까지 생산, 생산이 되고 있어요.
네. 그죠, 그죠. 인플루언서들 가, 갔다 오죠. 네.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택시, 네, 택시 전용으로 해가지고 그 만들고 있잖아요.
음. 네.
네, 아산공장이 왜 생겼는데요?
음. 소나타 때문에 생겼잖아요.
소나타 때문에 생긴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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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그랜저를 또 생산을 하고요.
그쵸?
네, 근데 울산 공장이 지금 현재 포화 상태예요.
음. 어, 왜, 어떤 게 포화 상태인 거죠?
생산 라인 자체가 너무 포화 상태라는 거죠.
아, 음.
그렇다고 아이오닉 파이브의 라인에다가 아이오닉 식스를 같이 녹일 수도 없는 노릇이고, 네, 그러다 보니까 아산 공장에다가 소나타 라인의 절반 정도를 이제 새로 사-, 설립을 해서, 네, 아이오닉 식스를 이제 생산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근데 이게 재미난 게 그 댓글에서도 만약에 소나타 지금 그 인기가 만약에 디엠팔 인기가 많고 뭔가 좀 이렇게 사람들의 사랑을 꾸준히 받고 있다면 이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이 소나타 단종하면 안 된다, 약간 이런 여론이 있어야 되는데 그 댓글 영상 그 뭐야 뉴스나 이런 영상 댓글 보셨어요 혹시?
네, 봤어요.
어, 예, 그냥 다 대부분이 그냥 당연히 단이야 이런 반응이야.
안 팔렸으니까 단종되는 거 맞, 맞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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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그런 반응이더라고요.
와, 그렇게 됐으면요, 현대가 지금 죽일 차가 몇 대가 있어요.
예, 예. 아, 몇 개, 아, 뭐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아시죠? 자, 피와이엘로 따지십시다.
<laughs> 아, 나왔다!
<laughs> 네, 피와이엘로 따지십시다.
나왔다, 그 피어에. 네, 예, 예.
물론 이제 좀 정말 좋은 차였음에도 불구하고 단종된 차가 아쉽게도 아이포티.
아, 그죠. 음. 아이포트 진짜 쌉인정, 진짜.
네, 네, 아이포티 왜건이랑, 네, 살룬.
예? 살룬. 어, 얘는, 어, 어, 저는 예전에 그 아이포티 왜건 너무 사고 싶었었어요.
네, 그 두 가지. 네, 네.
후기형으로.
그리고 이제 벨로스터, 그 다음에 아이서티.
벨로스터, 아이서티.
네, 그런 차가 있잖아요.
그, 지금 그 정주영 회장님께서 이렇게 막 피와이 이러면서 싸이 막 부르고 엄청 했잖아요.
아, 원래 근데 그 정의선 회장님이, 아, 지금 그때 당시에는 이제 부회장님이셨죠.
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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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싸이랑 또 이렇게 친분이 좀 있으시고, 네, 그리고 피와이엘에 대해서 굉장히 좀 집념을 많이 주셨어요.
아, 예, 예, 예. 아, 근데 조금 더 더 그때 그냥 실패했더라고도 밀고 갔으면 분명히 색깔을 좀 잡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있긴 합니다.
그렇죠. 네.
아니, 근데 잠깐만요. 그 피와이엘 그 공연장에 썰 한번 풀어주셔야죠.
아,
그거. 알아서 풀어주세요. 아니, 이, 여기서 뻥태격의 그 패기를 볼 수가 있어.
아,
나 깜짝 놀랐어. 아, 얘기 한번 해주세요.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세상에 공개가 되기 전에 <laughs> 이게 벨로스터 같은 경우는 잠실 한강, 아, 아니, 잠시, 다시, 잠실 종합운동장, 네, 종합운동장 안에까지 못 들어가고 종합운동장 그 앞에 대형 주차장 있잖아요.
예, 예. 어, 예, 맞아요. 어. 네네. 아가. 네. 아, 정동장. 예, 예. 아, 예, 예.
우리 뻥태기 형만큼 현대기아에 진심인 사람이 없어요. 아니 진짜 우리 뻥태기 형 잘 보면은 이 뻥태기 형의 정보력이 다른 분들이 봤을 때 와 이거 진짜 알짜배기다, 이거 어떻게 알고 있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진짜 많을 거예요. 뭐 다른 분들은 그냥 솔직히 얘기를 하면 뭐 정말 뭐 정보 이렇게 가져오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한 달에 걸쳐서 이렇게 듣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뻥태기 형은 실제로 뛰어요. <laughs> 걸러 가가지고 어 저기 뭐 아까 얘기 들은 것처럼 대포로 뛰어든다든지, 그 다음에 진짜로 뻥태기 형이 잡을 것 같다 그러면 그 뭐 이렇게 얘기해줬지만 잠입 수사를 합니다. 예, 그 저기 그 연구소 이렇게 썩 이렇게 막 도는 것부터 이만한 대포 해가지고 이렇게 봐요.
예.
<laughs> 이렇게 해서 어, 예,
제가, 예, 그렇죠. 이제 이게 근데 차량 그때 지금은 이제 영상이잖아요.
네, 그럼요.
영상화하고 그때는 이제 사진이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찍기가 좀 편했죠.
그죠, 그죠.
예.
참 발로 뛰는 우리 뻥태경의 정보력. 그래서 많은 다른 분들도 뻥태경한테 이 사건 터지면서 연락 겁나 왔잖아요.
아, 근데 진짜 캠핑장에서요, 고기를 굽다가 불을 껐어요.
<laughs> 네. 네. 네.
진짜 불 껐어, 진짜로.
<laughs> 아니 옆에서 형수님이 내가 그때 한 1시간 뒤인가 두 시간 뒤에 전화하니까 전화 끊어 이 새끼야. <laughs> 어.
진짜 불 꺼, 아.
<laughs>
아, 이게 캄, 나도, 나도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캠핑 영상을 찍고 있는데 계속 전화가 오니까 와.
네네네네네. 네네. 예, 그죠, 그죠. <laughs> 네.
근데 여러분들 소나타라는 차 단종이 된다 하면 이제, 어, 얼마 전에도요 기사로, 기사로 기아차의 모하비가 단종이 된다 라는 기사가 엄청 많이 떴었어요.
음. 네. 네. 아, 그거 떴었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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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저희가 입으로 하는 말 중에서 아, 단종인 건 확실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건 딱 하나였어요.
음. 아, 스팅어요.
스팅어요.
아, 예.
왜 그건 기사 안 쓰세요? <laughs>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laughs> 그지? 아, 인기가 없나 봐. 스팅어는 약하잖아요.
네. 아, 아니니까요.
예.
근데 소나타 디엠팔이 물론 인기가 없었던 모델은 맞아요.
네.
예, 맞고요.
네, 그죠. 음.
이 예전처럼 소나타 디엠팔 같은 경우도 그런 베이스 디자인을 똑같이 해가지고 중국에다가 그냥 베이징 현대도 똑같이 나가고 했으면은 더 판매가 많아졌을 거예요.
음. 네, 그죠, 그죠.
근데 중국은 또 중국만의 또 베이스 모델, 모델을 만든 게 미스트라, 네, 뭐 라페스타 그런 모델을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소나타 고유의 모델을 막 가자 해가지고 한 거고, 현대차가 항상 약속을 못 지키는 게 있었죠.
음. 미스트라. 라페스타. 음. 음. 어떤 거죠?
택시는 절대 안 나가겠습니다 했는데 택시 나갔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랜저도 뭐 나가고.
그렇죠.
음.
지금 우리나라 웬만한 경찰 공무원 차들 다 소나타예요.
어, 깜짝 놀랐어요. 다 소나타죠.
예, 다 소나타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제가 이게 소나타가 차가 나오기 전에 디엠팔 나오기 전에 우파랑 같이 방송하면서 아, 내가 이 말을 하지 말 걸 했던 게 딱 하나 있었습니다.
음. 음. 어떤 거죠?
케이 파이브가 역대급입니다. <laughs> 얘기했던 게, 아, 내심 진짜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근데 진짜 여러분 영상 보는 분들도 공감하겠지만 그 되게 회심의 카드였어요. 그래서 아, 소나타 사야지 했다가 그것도 심지어 조회수가 겁나 잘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많이 탄에서 케이 파이브로 기다렸다 넘어가신 분들도 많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우리 뻥태기 형이 이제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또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 소나타의 페이스리프트도 굉장히 역대급으로 나온다라고 이야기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소나타가 단종이다, 단종이다라고 벌써 지금 거의 막 떠돌고 있고 막 방송에서 얘기가 나왔는데, 이 소나타가 지금 그러면 어떻게 나오는지, 그럼 페이스리프트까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오잖아요. 그럼 페이스리프트는 언제가 공개되는 거죠?
지금 원래 정상적으로 하면은 올 하반기였어요.
올 하반기?
올 하반기라 하면은 벌써 지금 테스트 위장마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 돌아다녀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게 몇 대가 있긴 해요.
아, 예, 예, 있어요.
네.
예.
분명한 거는 있는데 이런 개발 단계까지 들어가 착수가 들어갔다는 거는요, 벌써 돈이 투자가 된 거란 말이죠.
예. 네. 그죠. 벌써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돈이 벌써 투자가 됐는데 그걸 포기한다고?
아이.
말이 안 돼요.
그러면 페이스리프트까지는 나온다고 우리가 가정을 하면 페이스리프트가 올해 말인데 지금 밀렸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밀렸죠.
아, 자, 여기서 이것만 봐도 이 지금 전체적인 개발이 다 밀리고 페이스리프트 다 밀리고 일정들이 다 밀리잖아요.
네, 밀렸어요. 네.
팰리세이드도 원래 지금 공개가 됐지만 원래 애초에 계획은 작년 말 아니었나요?
작년 말이었죠.
그쵸.
네. 팰리세이드가 원래 십이월이었잖아요.
그쵸. 팰리세이드가 십이월인데 지금 언제 공개된 거예요?
네. 내일 공개되죠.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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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영상이 나가, 아마 뻥태기 형이 이제 여-, 영상이 나간 날에 이제 공개가 됐는데, 아마 그랜저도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지만은 그랜저는 뭐 얘기 나오는 거 봤을 땐 올해 말쯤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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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는 올 하반기가 들어가기 전에 여름쯤에 원래는 공개가 될 예정이었는데, 그렇죠.
음. 아, 칠월이나 팔월 정도?
그것도 이제 계속 밀려진 거예요.
아, 근데 올 말인데 그러면 이것도 미뤄져가지고 내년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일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아, 페이스리프트 빨리 보고 싶은데 그 사전계약 엄청 난다고.
네. 하, 이게 또 우리 또 방송의 또 역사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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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내가 말했잖아요. 디자인 뭐 많이 안 바뀌었는데 뭘, 어, 뭘 그거 뭐, 뭐 하러 사느냐.
<laughs> 예, 예, 예.
내가 말했잖아요. 자연스럽게 계속 넘어간다니까.
<laughs> 와, 진짜 여, 여러분들 그 영상 이렇게 마, 이 여러분들 우리가 마-, 이렇게 말하기도 조심스러운데 진짜 계약이 엄청나대요.
<laughs> 다 넘어간다니까. 네, 근데 이게 이 개발비를 줄여라 하는 그런 지시사항이 좀 있었나 봐요.
네. 아, 근데 진짜 저는 그 사전 저기 교육 갔다 왔잖아요.
네.
근데 뻥태경이 저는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놀라운 게 뭐냐면 그 위에서 이야기했었던 맥락들과 포인트들을 알고서 저한테 얘기해줘요. 지금 방금도 개발비를 줄여라고 했는데 실제로 줄여라고 했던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개발비를 줄여라 해가지고 페, 페이스리프트 모델 같은 경우에 테스트를 할 때, 위장마차 테스트를 할 때
네. 네.
길게 안 해요.
아, 야.
그러니까 소나타도 무서운 거야.
네, 그죠. 어.
예, 길게 안 하고 짧게 나와서 딱 치고 빠지는 거지.
네. 어. 그러면 소나타 페이스리프트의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좀 알, 알고 계신 게 있나요? 아, 역대급 나왔다, 나왔다.
역대급입니다. 예.
야, 나왔다, 역대급.
왜냐면 마지막 발악이라고 하죠.
예. <laughs> 만약에 그러면 진짜 이 페이스리프트까지도 망한다면 이 뉴스에 나왔던 것처럼 혹시 뭐 디엔나인이 단종될 수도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나요?
<laughs> 네. 단종될 수 있는 상황이 나오죠.
아, 진짜요?
네, 현대자동차는요 과감합니다.
네. 아, 그냥 과감하네요.
저는 아이포티랑 아이서티랑 단종 안 시킬 줄 알았어요.
예. 어, 그러니까요.
<laughs> 그냥 과감하게 잘라버리잖아요.
와. 아니, 근데 소나타를 자르기엔 조금 좀 리스크가 있지 않나요?
네, 엄청나게 크죠.
예.
현대차가 여태까지 승승장구하면서 지금까지 회사가 이만큼 커왔던 거는 소나타의 역할이 진짜 한몫했거든요.
예. 그죠. 아반떼, 소나타, 그랜저는 뭐 탑쓰리 이걸 무시 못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이제 어느 순간부터 디자이너가 바뀌고 여러 이제 개발부가 바뀌면서 그 담당자들이 바뀌면서 해외에서 또 영입해 오신 분들이나 디자인들이 모델명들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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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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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너무 많아졌잖아요.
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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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지금 그 유명한 독일의 벤츠, bmw 그런 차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리즈별로 나올 뿐이지 우리나라는 이름이 바뀌면서 계속 신모델이 나와버리니까 이게 개발비가 장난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음. 그죠, 그죠. 엄청 나오죠. 뭐 자다 나와시나요? 아.
그리고 지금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페이스리프트가 아니에요.
어. 거의 풀 체인지로 보내.
그렇죠. 이제는 내가 봤을 때는 수순이 그러니까 수입차처럼 그러니까 많이 안 바뀌고 그냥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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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조금 조금씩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바로 풀 체인지 들어가는.
음. 음. 네. 네. 음. 아, 그냥 전기형과 후기형 차이로 그냥 앞뒤 범퍼 조금 바뀌었다가 바로 그냥 풀 체인지.
그렇죠. 네.
아. 페이스리프트도 아마 구-, 뻥태경과 오늘은 이 어떤 부분이 바뀔 건지에 대한 이야기는 좀 자제하겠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것도 잡아서 <laughs> 또 보면서 이야기를 되니까 이건 다음으로 하고, 오늘은 이제 전체적인 트레스가 단종되는 이야기만 좀 하면, 디엠팔 페이스리프트가 망하면 어쨌든 디엔나인 이제 단종될 수도 있다고 얘기한 게, 요 이 세그먼트, 그러니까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차명만 바뀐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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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방송을 또 보신 분들이 아, 조상님께서 그 말을 좀 자제를 좀 해달라고 한 게 있었어요.
예, 예, 보는 분들이. 예, 예, 예. 아, 아, 예, 어떤 거죠?
그 뭐냐면 망한다.
아, <laughs> 예, 예, 예.
에, 폭삭 망했다. 에, 그런 게 아니라 많이 안 팔려서.
네네네네. 아, 예.
에, 에, 그, 그 차가 안 팔린 대신에 현대차 다른 차가 많이 팔렸으니까.
아, 그게 똑같은 얘기 아니에요? 아, 그게.
에, 그렇죠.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구나.
그렇게 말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소나타 디엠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페이스리프트가 지금 디자인이 역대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는 예.
어. 아니, 보고 싶잖아요. 예, 예, 예.
<laughs> 예전에 조상님께서 저한테 이제 언급을 해주신 부분과 여러 가지 제가 조합을 해봤을 때, 아, 정말 이제 좀 많이 바뀌는구나.
네. 네. 아, 많이 바뀌는구나.
네, 그리고 제가 통화를 하면서 잠깐 얘기했던 게 스타렉스가 단종이 되고 스타리아로 나온다 했을 때 스타렉스가 단종이라는 표현을 안 했단 말이죠.
음. 음. 안 했죠.
안 했어요.
음.
근데 왜 이번만큼은 소나타가 단종이라고 단정을 짓는 건지, 네, 제가 말했잖아요.
음.
네. 소, 소스리야?
어, 예, 예, 알아요.
뭐.
이 형은, 이 형은, 어, <laughs> 알고 있는데 자제하고 있는 거고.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아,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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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 맞잖아요. 근데 이게 사람들이, 그러니까 많은 분, 시청자분들이 생각하고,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게 소나타 단종이라는 키워드가 딱 뜨면, 아, 이 없어지는구나. 이 세그, 이 차 세그먼트가 없어지는구나 생각하지, 새로운 차명으로 나올 거라 생각 못 한단 말이에요.
아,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그런, 그런 식의 그 기사라든가 방송이라든가 그런 걸 다 봤을 때 중고차값 영향도 엄청나게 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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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장난 아니죠.
네, 엄청나게 가요. 그리고 이제 그 차량에 대한 구매 수요자층 있잖아요.
음. 음. 그죠, 그죠.
계약자 하신 분, 하셨던 분들이나 다 그냥 취소를 한다거나, 예, 그런 여파가 굉장히 심한 거죠.
음. 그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방송을 이렇게 찍고 나서요, 항상 댓글을 쭉 봐요.
네. 아, 그죠. 이렇게 쭉.
저도 쭉 봐요.
네.
예, 우파 저랑 같이 콜라보했던 영상들은 이제 제가 우-, 댓글 쫙 보고, 댓글 보면 답변은 안 달아요.
음. 음. 그죠, 그죠.
답변 하나 달면 꼬리를 물어요.
아, 그래, 싸움 하잖아요. <laughs> 몇 개, 몇 개 싸움 들어가. 뭐, 이씨! 막 이러면서.
나보고 이제 뭐 그러니까 단종이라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막 얘기한단 말이죠.
어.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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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얘기를 하면요, 나 사식 넣어줄 거예요.
예. <laughs>
<laughs> 나 깜빵 가면 사식 넣어줄 거야.
아, 예, 예. 왜냐면 요거에 대해서 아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laughs> 아, 있죠.
아, 근데 이게, 이게 조심하는 게 이건 아무도 모르거든.
예. 예, 아직까지 현대 측에서는 공식 발표를 안 했잖아요.
어. 그죠, 그죠.
안 했다는 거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어, 뭔데요?
방송 삼 사에서 그렇게 때렸음에도 불구하고 공식 발표를 안 했단 말이죠.
네, 네. 예, 예, 그 왜요?
그리고 팰리세이드 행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얘기도 안 했단 말이에요. 안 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laughs> 아이, 아니, 그러니까 왜?
아, 진짜. 그러니까 이제 항상 영상에 말씀드리지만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네네네. 네.
예, 보셔, 보시는 분들이 믿으셔도 되고 안 믿으셔도 돼요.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방송하시는 분들도 여러 마-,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네네.
그분들도 마찬가지고 믿으셔도 되고 안 믿으셔도 되고, 저희 방송도 믿으셔도 안 믿으셔도 돼요. 하지만 나중에 결과를 아, 보게 되면 이제 나오는 거죠.
네네. 어. 나오는 거죠.
네.
어, 나온다는 거네요? 디엔나인이요? 되게 마음이 여려요. 제가 구라치는 게 아니라, 야, 보통 영상 저희가 촬영하다 보면은 그냥 겉과 달리 하는 사람도 있어. 막 겉에는 막 아이 아이 막 이러는데 막 카메라 꺼지면은 막 약간 막 이러면서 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거요?
그런 게 있어요. 내가 아무리 모르는 사람이라 해도, 아, 이제 뭐 차를 샀는데, 차를 구매를 했는데 막 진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음.
왜 할인을 백만 원밖에 못 받았어.
네.
아, 옆에서 보면은 마음이 아파.
어, 그죠, 그죠, 그죠.
그잖아요.
예.
아, 내가 그러면 오십만 원 더 얹어서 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 더 시켜줄 수 있는데, 아, 너무 안타까운 거지.
예, 예, 예.
그럼 그거 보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예. 예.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도 마찬가지예요.
어.
계약을 이렇게 구형을 하셨다가 자동으로 신형 넘어가면서 뉴스에 또 그거 했던 거 아세요?
음. 어떤 거요?
현대차 차는 안, 아, 출고를 안 시켜주면서 금액은 올린 다음에 살 거면 사고 말라면 말아라 라는 식으로 기-, 방송을 하더라고요.
어. 아. 네네네네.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죠. 아니죠.
예. 메이커는요, 빨리 만들어서 빨리 출고를 시켜야지 여러분들한테 그만큼 걔네들 메이커사가 돈을 버는 거지, 차가 출고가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안 돼요.
예. 음. 음. 예. 하나도 안 돼요.
하나도 안 돼요.
돈은 되지도 않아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어.
방송이 나가야 돈이 되는 거지, <laughs> 나가고 안 나가면 돈이 안 돼.
맞아, 맞아. 팔려야지만 돈이 되는 거지.
예.
그거 돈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니, 메이커가 뭐 바보도 아니고, 예, 차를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고 부품도 모자르니까 이게 풀옵션으로 계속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드는 거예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된 거지.
음.
지금 현재 여러분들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계약하신 분들이나 다 마찬가지로 신모델이 나오면은 그 신모델에 대한 이게 욕망이 있어요.
맞아요. 어쩔 수 없이.
아, 그래도 신형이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도 신형이지.
네.
네, 하시는 분들 많으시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형을 많이 넘어가실 건데, 그럼 내가 왜 댓글 다 하나 다 안 달았는지 아세요?
왜요, 왜요, 왜요?
어차피 다 넘어갈 거잖아.
맞아. 아니, 그러면 지금 사전 계약한 분들이 솔직히 승자네요.
아이, 그럼요.
그, 어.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아니죠.
<laughs> 아, 진짜.
아. <laughs> 예, 예, 여하튼, 예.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구형 계약하셨던 분들은 자동으로 사전계약자 수로 들어가요.
아, 음. 맞아요. 진짜 승자예요.
예.
그래서 우리 뻥태기 형이 그 얘기 똑같이 했잖아요. 지금 해는 얘기처럼, 아, 이전에 먼저 계약해 놓으셨던 분들 그냥 걱정하지 마라. 다 자연적으로 이제 신형 넘어간다. 오히려 득보신 겁니다. 아, 이렇게 아쉬워하실 필요 없어요. 뭐 가격이 좀 인상됐다고 하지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왜 소나타 영상을 왜 안 올려주시느냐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었어요, 제 채널에.
음, 아, 그죠.
근데 제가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신차 소식이나, 네, 그 이런 뭐 정보라든가 그런 거는 제가 웬만하면 우파랑 같이 찍겠습니다.
음, 음, 예.
예. 아, 근데 이거 여러분들 그거 이제 관계자분들이나 지금 여러 방송을 이제 보실 거잖아요.
음, 네.
저 새끼 또 돼지 새끼 나와가지고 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아, 돼지새끼가 달려요, 댓글에?
아, 그런 달, 달더라고.
아, 예.
예.
나 못 봤는데?
아, 달더라고요.
아, 진짜요?
아, 댓글 관리를 안 하더라고.
아,
난 그런 거 그냥 가감없이 삭제시켜버리는데.
뻥치지 마요. 내용 달린 거 나도 봤는데.
<laughs> 아, 근데 일단은 여러분들 그 이게 현대차나 기아차나 뭐 다 마찬가지고 위에서 윗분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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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아, 예.
이러면은 잘라야 돼. <laughs> 네, 네.
아무리 괜찮더라도 이거면 이거고, 아무리 이제 별로라도 오케이 살려 이러면 살리는 거고.
자, 디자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그죠.
디자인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요.
예.
자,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정말 칭찬해 주셔야, 칭찬해 드려야 돼요.
예. 아, 진짜 인정합니다.
진짜 밤늦게 새벽까지 머리 싸매면서 정말 그 이쁜 디자인을 하나 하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 제가 왜 박수 쳐주고 싶냐면, 이 디자인을 제가 실물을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요. 야, 이거 진짜 이거 이 디자인 뭐야?
아, 예, 예, 예. 왜죠, 왜죠? 어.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보고 오니까.
어, 에? 아, 예, 예.
예, 어쨌든, 예. 어.
네, 그런 걸 보면서 느낀 거지만은, 소나타가 단종이 된다 한들, 된다 한들, 여러분들이 현대차를 이제 다른 차를 구매를 안 하실 건 아니잖아요.
음. 음. 그죠?
네, 똑같잖아요.
음.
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소나타가 단종이 되더라도 그 세그먼트에 그 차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름 바뀐 소나리아.
네.
<laughs> 진짜 소나리아 나와요, 근데?
<laughs> 아니요.
아니죠?
뭐 쏘가리야 뭐야.
아, 예.
<laughs> 아니야.
그런 모델로 새로운 이름, 네이밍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로서는 소나타가 디엠팔 페이스리프트가 망해도 어, 디엔나인 새로운 이름으로 나오진 않고 디엔나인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소나타 디엠 팔이잖아요.
네.
정식 명칭이 원래 소나타 디엠 팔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시겠지만. 근데 이제 소나타 디엠 나인으로 나와, 나와버리면 단종 아니잖아.
음. 그죠.
소나타나 이름만 쓰면 단종이 아니잖아.
그럼요.
그잖아요.
네.
자, 상표 등록을 한단 말이에요.
어, 상표는 하죠.
여러분들이 스타렉스가 이름이 바뀐다라는 거를 스타리아로 바뀐다라는 걸 어떻게 알았겠어요?
음, 상표 등록이요.
상표 등록하는데 가면은 다 나오거든.
네네.
현대자동차 이게 상표 등록.
네.
상표 등록에 소나타 시-, 새로운 신차 이름을 등록한 게 아예 아무것도 없단 말이죠.
없죠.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아직까지는. 네.
네. 근데 왜 단종이냐고.
그게 만약에 근데 갑자기 뭔가 띠링 하고선 등, 상표 등록을 하면 어, 바로네요.
<laughs> 그렇죠. 네.
아.
뭐 소나타 리마인드 뭐 이건 뒤에다가 갖다 붙이면 그게 이름인 거야.
음. 그죠, 그죠.
그잖아요.
네네네.
네. 네.
자, 영상 마무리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소나타에 대해서 해명.
아, 네.
예.
아, 일단 주말에 연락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고 밥을 못 먹게 해. <laughs> 진짜.
<laughs> 되게 스트레스 받았어요.
아, 예. 소나타에 대한 사랑과 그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디엠을 되게 많이 주셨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안 믿는다고 하신 분들, 예, 댓글로 막 욕하신 분들, 내가 다 알아.
음. 네, 네.
나한테 디엠을 다 물어봤잖아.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믿거나 말거나인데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또 어느 메이커나 신모델을 계속 만들어야 되는 그런 고정관념, 그러니까 숙제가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고, 삼십사 년 만에 단종. 왜 근데 기아의 모하비는 단종이 안 될까?
그렇군요. 더 안 팔리는데.
그리고 스팅어는 왜 빨리 단종 안 시키지?
그죠? <laughs> 예.
<laughs> 어? 왜 그 생각을 안 하시는 거지?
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러니까 비유를 좀 하자면, 뭐 아까도 제가 뭐 스타렉스랑 스타리아 이렇게 변경되는 거 얘기했지만은 소나타의 명성, 그거는 쉽게 죽지는 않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자꾸 이제 우파 채널에다가 자꾸 내 욕을 하시는데 내 채널 와서 욕, 욕 한번 해보세요.
네네. <laughs> 어, 바로 싸워요?
나 사, 그냥 다 <laughs>
<laughs> 뻥박.
꾸바.